꺼버린 김시우. 내 배트, 해머 배트, 망치 배트? 뭔 소리야? 여기서 가장 약한 줄을 봐볼게요. 이거 쎄. 이게 약, 제일 약한 거 아닐까? 어, 여기가 제일 약해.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해주세요. 어, 뭐 시크릿 먹었는데? 이게 있나? 이건가? 아닌데. 어, 이거 좋은 거 아니네. 이건가? 어, 이거 먹었다. 와우. 이것도 나눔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냥 드립니다. 칠 분 언제 끝나냐? 오케이, 사 분. 나 같은 경우 바로 스킵을 눌러버려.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벤트가 시작됐어요. 이게 뭐지? 뭔 상황이지? 지금 오늘 일요일인데 여덟 시밖에 안 되는데 뭐지? 이게 뭔 상황이야? 뭐지? 왜 그, 금, 왜, 상황에서 왜 금 이벤트가 시작된 거지? What? 오? 이거 그냥 뿌린 거야? 내가 운이 좋은 거야? 뭐야? 왜 영자형 없었는데? 뭐지? 설마 상점에도 시크릿 씨앗이? 예, 없고요. 뭐지? 미친놈의 피자가 왜 있지? 근데 이렇게 약해서 안 들어올 듯. 역시. 뭐지? 뭔 상황이지? 로스트랄인가? 아니에요. 라스트랄이에요. 전설 그냥 잡아버리기. 오늘 구십삼으로 늘어났냐? 아, 환생 한 번 더 해서. 어, 이거 환생할 수 있는데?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해버려. 오케이, 최대 환생! 나이스, 나이스. 이거 까볼게요. 어, 뭐야, 또 바뀌었네.
어디서 까는 거지? 오! 겁나 커. 뭐지? 와, 환장하면 안 사라지는 버그 났다, 지금. 설마 또 다른 이벤트를 영상, 설마, 설마, 설마는 아니, 설마 설마 했는데 아니. 오? 시크릿 하나 더 먹었는데? 뭐지? 아, 맞다. 그거 얼마나 남았지? 오, 오케이. 사십. 아까 뭐였지, 진짜? 시크릿 두 개나 뿌렸네. 오잉? 오잉? 이거 좋은 건가? 왜? 시크릿 하나 더 뿌렸는데요? 뿌린 거야? 내 운이 좋은 거야. 미스터 카로트 씨앗이 없는 거야? 뭐야? 아, 이거 아까 해서. 근데 골드 안 붙었네. 그럴 수도 있나.
아까 삼십오 분인가 그랬어.
나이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우마이. 완전 우마이 하구만요.
그때까지만 좀 볼게.
어, 또 이벤트 안 해주시나? 안 해주시나? 안 해주시나? 불을 불 바다빔평. 불불 바다빔 불불 바다빔 트랄라 트랄라 또 싸움. 버그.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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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벌써 비가 생겨버린 김치. 어? 한정이다, 한정. 어, 무지개로 떴다! 어, 근데 제일 강한 줄에 들어가면 어떡하니?
조용히, 우리 엄마 아빠 조용히 시켰고요. 제발! 여기서 일 퍼센트 쓰면 백오십 개야. 아씨, 기대를 저버리질 않네. 오, 이거 좋은, 오, 좋은 거였나 보네. 시청자, 아니, 좋은 거지, 안 좋은 거냐? 뭐지? 식물. 뭐 어쩌라고, 임마. 오! 당근 씨앗! 우마이. 아까 뺏어갔던 당근 자리에 심어버릴게요. 어, 식물 가져가야죠. 미스터 카로트 씨앗. 오, 신성한 행운의 알도 있네. 아, 근데 여기서 좋은 게 나와봤자. 오, 제발. 쑥쑥 자라렴 미스터 카로트야. <coughs> 당근 발사기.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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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배트로 후려 까버리기. 오! 최대 환생하니까 백 데미지. 지렸잖아. 근데 여기서 유튜브 사람들이 막 사람들 것만 보던 그 케르베로스가 나오는 것인가? 나도 이제 최대 환생을 했으니까. 아, 근데 땅 더 안 늘어나나? 이게 좀 아쉽네. 이것은 어느 정도 가치가, 어, 판매? 그냥 해. 다음 환생 재료는 무엇일까? 오, 네온. 비비비비비비비비 키위. 좀 많이 생겼거든요. 무지개 브레인롯이. 무지개 까마가 있다고요.
새로 나온 특성인가 보네. 와, 또 알 나왔는데. 모날이지? 오, 매매. 옷 여기 들어오겠죠? 오, 좀 센데? 뭔가 이 줄이 약한 건가? 오, 이 줄 좀 보충해야겠다. 이렇게 약해. 아니, 근데 제일 강한 줄로 들어갔는데? 아, 망고가 없구나. 망고 어디다 놨어? 오, 쉣. 아, 너무 커. 이렇게 봐야겠다. 좋았다. 휴. 제발. 아니. 이것만 나오냐고, 왜. 망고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 해봐, 마라. 걔 해봐. 바로 해보는 짱 남자. 저 왜 역해냐고요? 소멸님한테 물어보세요. 소멸님도 역해잖아요. 저도 역해인 거예요. 아, 안 들어가네. 다시 바로 망고 어딨어, 망고. 망고였다가 심어버려. 아, 여기는 그 옆집 브레인롯 훔치기는 환생도 십 몇 환생까지 있고. 그리고 할로윈 이벤트도 벌써 하고 있던데. 지금 우리 식물대 브레인로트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보브리토 반디토. 이 얼굴이 보브리토 반디토. 망고. 네, 사 점 칠 비 식물. 아, 괜히 말고 배트를 집어버려. 오, 수박. 근데 안 사줘? <coughs> 얼마나 남았어? 사 분, 오케이. 아, 망고 이렇게 보니까 진짜 크다. 저 환생 끝까지 다 했어요. 까불지 마세요. 아, 실수로 떨어져 버린 김치맨. 배트 들고 위로 올라가서 망고를 보니 겁나 크네요.
번지점프를 하면서 라스트랄레리타스를 패. 이 토마토는 십오 점 삼 케이. 여기 있는 토마토는 사 점 구 케이. 전 토마토가 겁나 많아요. 세 개나 있을걸요 아마. 오, 신성한 자동차 얘 체력 왜 이렇게 많냐? 오. 그럼 그 아까 잡았던 신성한 자동차가 있지 않을까? 체력이 꽤 높았는데 없습니다. 신기하노. 냐? 냐? 아. 오, 또 시크릿 잡았는데? 뭐 잡은 거지? 아니, 이거, 이거 아닌데, 이거 원래 있었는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까 잡았는데. 요거? 어, 요거네, 요거. 음. 이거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좋은 거예요? 저 제일 안, 까불지마다 제일 안쪽이 십 케이야. 씨피님은 가장 안 좋은 게 칠십오 케이. 와우. 레전드. 보스 제발 케르베로스 엄청 큰 걸 레인보우로 나와라. 너무 기대가 컸나? 이 정도는 바래도 되는 거 아니냐고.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알 더 없어, 알. 아! 바나나총. 서리류탄. 저 서리류탄 이백사십 개 모아놨어요. 하지만 정작 맞추지를 못하는 도너님님. 오. 오! 뮤직의 비밀의 알. 레전드인데, 찌리는데. 아, 여기 제일 약한 줄인데. 또 오십 케이는 순삭이죠. 제발! 제발! 제발, 로스트랄! 로스트랄! 아! 얼마나 큰 거야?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제일 밑으로 가면 있지 않을까요? 아, 팔 점 이 케이 말도 안 돼. 겁나 약하잖아.
젠장, 좋은 게 하나도 뜨지 않았어. 유유유유. 아, 이거 동결인가? 다이아인가? 동결이네. 뭐 어쩌라고, 임마. 수박씨 바로 안 사버려. 어, 이제 미스터 카로트 씨앗. 크게 자라라. 와, 아까보다 약하네. 어, 꽤 센데? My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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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좋은 씨앗. 제발. 아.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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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아, 알 더 나와라. 알 더 줘라. 불공평 같다. 씨앗 더 줘라. 알 더 줘라. 좋은 brainrot 더 줘라. 로스트라이 줘라. 좋은 시크릿 많이 나오는데 왜 로스트라이만 안 나오냐. 제발 나와라. 오케이, 보스까지 얼마나 나왔지? 본본 미니 구진이 페퍼 니기 구진이. 아, 육십. 해버리기. 아가리니 라마리니 해버리기. 나 최대 완생이야. 저 코드도 다 있어요, 이 게임에. 진심이라고요. 인두비니 바나니 좋은 거 내놔. 나쁜 물물 바타핌. 삼 편에 계속.